어느 날이었어요. 오래된 박물관의 공기 속에서 저는 한 걸음 멈춰섰습니다. 무겁게 내려앉은 정적 사이로 먼지 냄새가 은근히 스며 있었죠. 오래된 나무 바닥은 제 발자국에 따라 미세하게 울렸어요. 그곳은 세월이 멈춘 듯 고요했거든요. 그때 벽에 걸린 한 여인의 얼굴이 제 시선을 붙잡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미소가 제 마음 안쪽으로 천천히 스며들었어요. 처음에는 그것이 단지 그림의 힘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조금 지나자 마음이 이상하게 흔들렸죠. 그 순간 세상이 고요해졌어요. 바람도 멈추고 제 숨소리만이 희미하게 들렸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오랜 시간이 머물러 있었어요. 젊음과 노년이 함께 있는 듯했고 웃음과 슬픔이 함께 피어 있었거든요. 그 미소는 작았지만 깊었습니다. 그 안에는 세월의 숨결이 견디고 버텨낸 날들의 그림자가 엷게 드리워져 있었어요. 한없이 잔잔한 그 미소는 저를 오래된 기억으로 이끌었죠. 누군가를 기다리던 창가의 오후, 아직 따뜻했던 햇살, 그리고 이미 지나가 버린 이름들. 그 모든 것들이 그녀의 입가에서 조용히 깨어났습니다. 저는 마치 잊고 있던 제 지난 날을 다시 보는 듯 했어요. 그 기억은 아프지 않았죠. 다만 오래전의 따스한 온기로 남아 저를 감싸주었습니다. 저는 그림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그 미소는 저를 위로하는 듯 했지만 동시에 묻는 듯 했지요. 당신의 시간은 지금 어디쯤에 있느냐고요. 그 물음 앞에서 마음이 천천히 흔들렸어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묵묵히 서 있는 그 얼굴을 바라보는 동안 제 안에서 무언가가 서서히 녹아내렸지요. 오래전부터 닫아두었던 감정의 문이 천천히 열리고 있었어요. 그것은 그리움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아직 다 닳지 않은 온기였는지도 몰라요. 아마도 다시 느껴보고 싶었던 삶의 부드러움이었을 거예요. 그녀의 눈빛은 멀리서 저를 바라보는 듯 했지만 동시에 아주 가까웠습니다. 그 눈빛 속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온함이 있었어요. 낯설고 익숙한 그 시선은 제 안에 오래된 마음을 부드럽게 흔들었죠. 그 안에는 오랜 기다림이 있었고 잃어버린 시간의 그림자도 숨어 있었어요. 저는 그 눈빛 속에서 젊은 날의 저를 보았습니다. 꿈꾸던 얼굴, 포기하지 않던 손끝, 그리고 아직 세상을 믿던 마음이었어요. 삶을 살아오며 굳어버린 감정들이 조금씩 풀어지기 시작했죠. 그렇게 저는 그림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흐르지 않았어요. 오직 정지된 듯한 고요만이 방 안을 채웠답니다. 그 고요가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마치 오랜 친구의 품에 안긴 듯 편안했거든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그녀의 미소는 단 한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을 살아온 모든 이들을 향한 인사 같았죠. 사랑했던 날들, 후회했던 날들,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평범한 날들까지. 그 모든 시간을 품은 얼굴이 바로 그 미소 속에 있었어요. 그제야 알았습니다. 그녀가 저를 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제가 제 자신을 마주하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 깨달음은 말없이 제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그것은 설득이 아니라 아주 오래된 다정함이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종종 그 얼굴을 떠올려요. 피곤한 하루 끝에 불빛 아래 앉아 있으면 어딘가에서 다시 그녀의 미소가 떠오르지요. 그 미소는 멀리 있는 듯 하면서도 제 마음 가까이에 있었어요. 저를 바라보던 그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어요. 그것은 단순한 초상이 아니라 제 안의 기억과 대화를 나누는 듯한 느낌이었죠. 그 미소는 말없이 다정했고 조용히 제게 속삭이고 있었어요. 당신의 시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요. 여전히 아름답다고요. 그리고 그 말은 이상하리만큼 저를 울렸답니다. 그것은 세상의 어떤 위로보다도 진심이었으니까요. 그림 속 그녀를 처음 마주한 순간 나는 오랜 세월을 건너 다시 젊은 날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모나리자의 미소는 말없이 내 마음을 건드렸고 그 눈빛은 조용히 나를 감싸주었죠. 아무 말도 없는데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멈춘 듯 했어요. 그 고요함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이 작아지는 기분이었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나이의 흔적이 없었어요. 젊지도 늙지도 않은 그 얼굴은 마치 모든 세대를 품은 듯 했죠. 부드러운 선 하나마다 삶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거든요. 다빈치가 그린 것은 한 여인이 아니라 인간 그 자체의 고요였습니다. 그 붓끝에서 피어난 미소는 영원의 문턱에 머문 듯 했어요. 그녀의 눈빛을 보고 있으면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밀려옵니다. 보는 이를 따라 움직이는 듯한 그 시선은 마음 깊은 곳을 꿰뚫지요. 마치 내가 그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나를 보고 있는 듯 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예술이란 결국 나를 비추는 또 다른 나의 얼굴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그림의 배경은 안개처럼 부드럽게 흘러 있었습니다.
산과 강이 멀리서 희미하게 섞여 있었고 빛은 고요하게 퍼져 있었죠. 현실과 꿈이 이어진 듯한 그 풍경 속에서 그녀는 조용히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세상의 모든 불안과 고통을 이미 건너온 사람처럼 평온한 표정이었답니다. 그 미소는 말보다 깊은 언어였어요. 나는 그녀의 손을 바라보았습니다. 단정히 모은 두 손에는 세상의 무게가 느껴졌어요. 그러나 그 손끝에는 떨림이 없었죠. 부드럽지만 강한 생명의 힘이 전해졌습니다. 그것은 다빈치가 그린 인간의 존엄이자 여성의 고요한 의지였어요. 그 손은 결코 약하지 않았답니다. 모나리자를 보고 있으면 마음속에 묵은 감정들이 깨어나요. 잊고 지냈던 젊은 날의 설렘과 후회, 그리고 지나온 세월의 그리움이 밀려오죠. 그녀의 미소 속엔 인간의 모든 감정이 녹아 있어요. 그 미소를 보고 있으면 삶이란 결국 이해할 수 없는 아름다움으로 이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림 앞에서 나는 오래 서 있었어요. 시간이 흐르는지도 몰랐거든요. 모나리자의 미소는 변하지 않았지만 내 마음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어요. 처음엔 경이로웠고 이내 따뜻했고 마지막엔 왠지 모르게 슬펐습니다. 그 감정의 변화가 예술의 힘이었죠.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녀는 왜 웃고 있을까요? 그러나 나는 이제 압니다. 그녀는 웃는 것이 아니라 삶을 품고 있는 거예요. 슬픔과 기쁨을 모두 지나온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미소, 그것이 모나리자의 얼굴이지요. 그 평온함 속엔 수많은 날들이 지나간 흔적이 있어요. 그림을 떠날 때쯤 나는 문득 내 인생을 돌아보았습니다. 사랑했던 시간도 잃었던 순간도 모두 스쳐갔어요. 그녀의 미소가 그 모든 것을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술이란 결국 우리 안에 남은 생의 조각을 다시 빛으로 꺼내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나는 다시 그녀 앞에 섰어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 미소가 그녀에게 닿을 리 없지만 그 순간 그녀의 표정이 더 따뜻해진 듯 보였어요. 모나리자는 그렇게 오늘도 나에게 말을 걸지요. 잘 지내고 있느냐고, 이제는 괜찮냐고 조용히 물어요. 나는 대답 대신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그 짧은 순간이 오래 남았답니다. 그녀의 미소는 여전히 나를 붙잡았어요. 처음 마주했을 때보다 더 잔잔했고 더 낯설었습니다. 오래 바라볼수록 그 고요함이 내 안으로 스며들었죠. 마치 그 안에 내가 모르는 또 다른 이야기가 숨쉬고 있는 듯 했어요. 그 미소는 웃음 같기도 하고 슬픔 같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웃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오래된 침묵 속에 잠겨 있었던 걸까요? 그 두 감정이 한 얼굴 안에서 섞여 흐르고 있었어요. 그래서였을까요? 나는 그녀를 보며 웃을 수도 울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서서 내 안의 소리를 들었죠. 그녀의 눈빛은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단순한 정적이 아니었어요. 깊은 물속처럼 모든 소리가 잠든 듯 했지만 그 안에는 강한 생명이 살아있었죠. 눈빛 속에서 나는 바람의 결을 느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 존재하는 흐름이 있었어요. 그녀의 시선은 나를 스쳐가면서도 머물렀어요. 마치 나의 마음을 다 알고 있다는 듯 했지요. 그녀의 시선은 위로도 명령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나를 바라보는 존재 그 자체의 시선이었어요. 그 단순함이 오히려 나를 복잡하게 만들었죠. 사람의 마음이란 때로 너무 많은 말을 잃고서야 진실해집니다. 그림 속의 빛은 유난히 부드러웠습니다. 그녀의 얼굴을 감싸는 빛은 따뜻하면서도 서늘했어요. 그 빛은 시간의 손길 같았죠. 수백 년을 건너 오늘의 나에게 닿은 빛이었어요. 다빈치는 그 빛을 통해 말없이 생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빛을 따라가다 그녀의 손끝에 닿았습니다. 단정히 모은 두 손은 마치 오래전의 기도 같았어요. 하지만 그 기도는 누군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한 것이었죠. 고요한 마음으로 세상의 소음을 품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녀의 손에는 말보다 깊은 진심이 있었어요. 세상의 무게를 안고도 부드러움을 잃지 않은 손이었습니다. 그 손을 바라보는 동안 나는 어느새 나의 손을 내려다보았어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지만 그 손에도 여전히 따뜻함이 남아있었죠. 모나리자는 그런 나의 시선을 조용히 받아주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미소는 마치 이렇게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괜찮다고요. 당신의 시간도 모두 아름다웠다고요. 그 순간 나는 마음 한켠이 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배경에는 흐릿한 강이 있었어요. 안개에 잠긴 듯한 산과 길이 있었죠. 현실 같지 않으면서도 너무나 익숙한 풍경이었어요. 어쩌면 그것은 다빈치가 본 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온 세상의 풍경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안에는 인간의 불안과 고요가 함께 흘러 있었어요. 모나리자의 미소는 그 모든 풍경을 품고 있었습니다. 빛과 그림자가 섞여 있는 세상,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마음, 그 모순을 담은 얼굴이었지요.
그래서 그녀의 미소는 완벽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불완전함이야말로 진짜 인간의 아름다움이었습니다. 그녀를 바라볼수록 나는 점점 말이 줄어들었어요. 언어가 무력해지는 순간이었죠. 감정이 단어보다 깊게 내려앉을 때 사람은 조용해집니다. 나는 그렇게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조금은 알 것 같았어요. 그녀의 미소가 왜 수백 년을 건너 여전히 우리를 붙잡는지 말이에요. 그 미소는 완벽해서가 아니라 불완전해서 아름다웠던 거예요. 사람의 마음이 그렇듯이요. 상처와 후회 그리고 그리움이 섞여야 비로소 진짜 웃음이 됩니다. 모나리자의 얼굴은 그런 인간의 진실을 담고 있었죠. 그것이 다빈치가 세상에 남긴 가장 깊은 고백이었습니다. 그녀를 떠나며 나는 생각했어요. 언젠가 나도 저런 미소를 지을 수 있을까요? 고통을 품고도 부드럽게 웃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아직 모르지만 그녀의 얼굴을 떠올릴 때마다 내 마음은 조금 더 고요해집니다. 그리고 언젠가 나의 미소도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랐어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